양심딜러 싸다니카.
안녕하세요. 중고차 할부 전문 업체 싸다니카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저희 싸다니카에서 1,550만원에 판매 중인 2019년식 현대 더뉴그랜드스타렉스 3인승 밴 차량으로 13만 9천 킬로 정도 주행한 스마트 등급의 차량입니다. 고객님들께서 현금보다는 할부로 차량을 구매를 많이 하시는데 할부 전문 업체인 저희 싸다니카를 7만 5천 회원분들께서 이용하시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차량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를 살펴보면 ECM 하이패스 룸미러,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및 통풍 시트 등 밴 차량의 추가 옵션이 많이 들어간 걸 보실 수 있으십니다. 저희 싸다니카는 중고차 매매 상사를 직접 운영하고 있고